예림아, 놀자. 예림TV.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 옛날 깊고 깊은 산골에 팥죽 할머니가 살았어. 왜 팥죽 할머니냐고? 할머니는 팥죽을 맛있게 잘 쑤었거든. 구수하고 달짝지근한 할머니의 팥죽은 한 번 맛을 보면 절대 잊을 수가 없을 정도였어. 하루는 할머니가 팥밭을 매고 있었어. 그때 호랑이 한 마리가 어슬렁어슬렁 다가왔지.
어흥, 어흥,
에구머니나! 할머니는 벌벌 떨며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
어흥, 할멈을 꿀꺽 잡아먹어야겠다.
그러자 할머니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
아이고, 호랑이야. 겨울에 다시 오면 안 되겠니? 팥을 이렇게 많이 심어 놓았는데 겨울에 팥죽도 먹고 나도 잡아먹으렴.
호랑이는 곰곰이 생각했어.
팥죽도 먹고 할멈도 먹고 그게 좋겠다. 그럼 겨울에 보자고. 어흥.
그리고 호랑이는 산속으로 돌아갔대. 그 후에도 할머니는 정성껏 팥밭을 가꾸었어.
이렇게 밭을 가꾸는 것도 올해가 마지막이네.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방울방울 떨어졌어. 슬픈 것도 잠시, 할머니는 다시 뜨거운 땡볕 아래에서 땀이 뚝뚝 떨어져라 부지런히 일을 했지. 어느덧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왔어. 팥은 무럭무럭 자라서 열매가 탱글탱글 영글었어.
밭이 아주 잘 여물었구나.
할머니는 팥을 보며 저도 모르게 울다가 웃다가 했어. 사락사락 눈이 내리는 어느 겨울날 할머니는 아궁이에 솥을 걸고 팥죽을 쑤었어.
이게 마지막 팥죽이라니. 흐, 흐.
그때 어디선가 폴짝폴짝 통통 알밤이 뛰어와 물었어.
팥죽 할머니, 왜 울고 계세요?
호랑이가 이 팥죽을 먹고 나를...
할머니는 눈물을 훔치며 그동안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할머니, 저한테 팥죽 한 그릇만 주세요. 그리고 호랑이는 걱정 마세요.
팥죽을 냠냠 맛있게 먹은 알밤은 아궁이로 쏙 숨었어. 잠시 뒤 깡충깡충 콩콩 송곳이 뛰어왔어.
와, 팥죽 냄새 정말 좋다.
멍석도 대굴대굴 척척 굴러왔지.
팥죽 할머니, 저도 팥죽 냄새 맡고 왔어요.
그래, 그래. 따뜻할 때 어서 먹거라. 훌쩍.
후루룩 팥죽을 먹던 멍석이 고개를 갸웃했어.
팥죽 할머니, 왜 우세요?
곧 호랑이가 와서 팥죽을 먹고 나를.
이야기를 들은 송곳이 큰 소리로 말했어.
걱정 마세요. 저희가 호랑이를 혼내줄게요.
그러고는 송곳은 부엌 바닥 흙덩이 속으로 쑥, 멍석은 부엌 문 앞에 쭉 펼치고 누웠어. 그때 지게가 공중공중 껑충 달려왔어.
팥죽 할머니, 팥죽 있어요?
할머니는 따끈한 팥죽을 지게에게 듬뿍 퍼주었어. 지게는 후루룩 후루룩 맛나게 팥죽을 먹었지.
많이 먹거라. 이게 마지막 팥죽일지도 모르니.
마지막이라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할머니는 또 호랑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걱정 말고 방에 계세요. 제가 호랑이를 혼내줄게요.
지게는 감나무 뒤로 가 꼭꼭 숨었어. 밤이 되자 호랑이가 마당으로 성큼성큼 들어섰어.
어흥, 어흥, 할멈, 나왔어.
할머니는 벌벌 떨며 말했어.
호랑이야, 우선 부엌에서 몸부터 녹이렴.
어흥, 안 그래도 너무 춥네.
호랑이는 부엌으로 성큼 들어가 아궁이 앞에 바짝 붙어 앉았어. 바로 그때 알밤이 돌멩이처럼 날아가 호랑이 눈에 박치기를 했어.
어이쿠, 눈이야.
호랑이는 눈을 감싸며 뒤로 벌러덩 쿵 넘어졌어. 순간 흙덩이 속에 있던 송곳이 발딱 일어났어. 송곳은 호랑이 엉덩이를 쿡 찔렀어.
아이쿠, 엉덩이야.
엉덩이를 움켜쥐고 방방 날뛰던 호랑이는 부엌 문 앞에 쿵 고꾸라졌어.
내 이럴 줄 알았지.
멍석은 옳거니 하고 호랑이를 둘둘 감았어. 호랑이는 숨이 막혀 꽥 소리도 못 냈지.
이제 내 차례인가?
감나무 뒤에 있던 지게가 다다닥 달려왔어. 그러고는 멍석에 말린 호랑이를 척 짊어졌어. 호랑이를 짊어진 지게는 언덕으로 냅다 달려갔어. 언덕 꼭대기에 도착하자 멍석이 몸을 쫙 폈어. 호랑이는 그대로 강물에 풍덩 빠지고 말았지.
너희들이 내 목숨을 구했구나. 이 은혜를 어떻게 갚누?
할머니가 눈물을 글썽였어.
우린 맛있는 팥죽이면 돼요. 할머니 팥죽은 최고예요. 최고!
모두 한 목소리로 외쳤어. 지금도 어느 깊고 깊은 산골에는 팥죽 할머니가 살고 있대. 알밤과 송곳, 멍석과 지게랑 오순도순 팥죽을 나눠 먹으면서 말이야. 호랑이를 잡은 반쪽이. 옛날 아기를 몹시도 기다리는 부인이 있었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간절히 비나이다. 금쪽같이 귀한 아기 딱 하나만 주시옵소서.
부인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서낭당에서 빌고 또 빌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꿈에 신령님이 나타났어요.
마을 우물에 가면 잉어 세 마리가 있을 것이다. 그 잉어 세 마리를 푹 구워 먹으면 아들 삼형제를 얻을 것이니라.
다음 날 부인은 마을 우물가로 달려갔어요. 우물 속에는 정말 빛깔이 고운 잉어 세 마리가 있었어요. 부인이 잉어를 가져가려는데 고양이가 잉어 한 마리를 잽싸게 물고 도망쳤어요. 부인이 얼른 쫓아갔지만 고양이는 이미 잉어 절반을 먹어버렸지요. 부인은 하는 수 없이 잉어 두 마리 반을 정성껏 고아 먹었어요. 잉어를 먹고 난 뒤 부인은 아들 셋을 낳았어요. 첫째와 둘째는 키도 크고 잘생긴 데다 건강했어요. 그런데 셋째는 몸이 반쪽이었어요. 눈도 하나, 귀도 하나, 팔도 하나, 다리도 하나, 콧구멍도 하나. 그래서 반쪽이라고 불렸지요. 마을 사람들은 반쪽이만 보면 수런수런했어요.
저런 몰골로 사람 구실이나 할지 몰라.
형들도 반쪽이를 창피하게 여겨 따돌리기 일쑤였어요. 하지만 반쪽이는 두 형보다 힘도 세고 마음씨도 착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산에서 호랑이가 내려와 소와 돼지를 마구 잡아가는 거예요.
이러다 사람도 잡아가면 어쩌나? 아이고 무서워라.
사람들은 불안해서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고을 원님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어허, 사나운 호랑이가 해를 끼치니 이를 어쩐다.
원님은 방을 붙여 호랑이를 잡아오는 이에게는 큰 상을 내리기로 했어요. 큰 형이 호랑이를 잡아오겠다고 집을 나섰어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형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게 틀림없어요. 제가 호랑이를 반드시 잡아오겠습니다.
이번에는 둘째 형이 호랑이를 잡으러 나섰어요.
형님, 저도 같이 갈게요.
반쪽이도 따라 나섰지만 둘째 형은 반쪽이를 뿌리치고 혼자 가버렸어요. 둘째 형 역시 며칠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었어요. 부모님은 형들 걱정으로 앓아놓았어요.
어머니, 아버지, 제가 형들도 찾고 호랑이도 잡아오겠습니다.
형들도 잡지 못한 호랑이를 내가 어찌 잡겠다는 것이냐.
부모님은 반쪽이마저 잃을까봐 한사코 말렸어요. 하지만 반쪽이는 부모님을 안심시키고는 길을 나섰어요. 반쪽이는 공중공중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어느덧 날이 저물고 멀리 대궐같이 으리으리한 기와집이 보였어요. 반쪽이가 대문을 두드리자 수염이 길고 하얀 영감이 나왔어요.
날이 저물어 길을 잃었으니 하룻밤만 신세를 지겠습니다.
영감은 반쪽이에게 선뜻 방을 내주었어요. 그런데 반쪽이는 방이 아니라 마루 밑에 들어가 잠을 잤어요. 날이 채 밝지도 않은 이른 새벽이었어요.
녀석이 어디로 갔지? 아침 일찍 꿀꺽하려 했는데.
마루 밑에서 자던 반쪽이가 그 소리에 놀라 깼어요. 반쪽이는 마루 밑에서 나와 몰래 영감을 엿보았어요. 그런데 영감이 훌쩍 재주를 넘더니 호랑이로 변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 영감이 바로 호랑이?
반쪽이는 정신을 바짝 차렸어요. 반쪽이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호랑이 이놈! 우리 형님들은 어디 있느냐?
반쪽이는 집채만한 호랑이 앞에서도 떨기는커녕 눈 하나 끔쩍하지 않았어요.
으흥, 어흐흥.
호랑이는 입을 쩍 벌리고 반쪽이에게 달려들었어요. 반쪽이도 주먹을 꽉 쥐고 호랑이에게 달려들었어요. 휙! 퍽! 턱을 맞은 호랑이는 잠시 주춤하다가 다시 덤벼들었어요. 반쪽이는 온 힘을 주먹에 모아 호랑이를 내리쳤어요. 결국 호랑이는 맥없이 풀썩 쓰러졌지요. 반쪽이는 호랑이를 메고 산에서 내려왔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달려나와 기뻐했어요.
반쪽이가 우리 마을을 살렸네 그려.
이제야 발 뻗고 잘 수 있겠어.
반쪽이 만세!
부모님은 반쪽이가 자랑스러웠어요. 큰 상을 받은 반쪽이는 부모님을 모시며 오래오래 잘 살았답니다. 호랑이와 곶감. 옛날 옛날에 힘이 센 호랑이가 살고 있었어요.
어흥, 나는 산중의 왕이다.
호랑이가 나타나면 산속 짐승들은 모두 벌벌 떨었어요. 그러던 어느 해 눈이 계속 내렸어요. 며칠을 굶은 호랑이는 배가 몹시 고팠어요. 꼬르르륵 꼬르륵 보이는 거라곤 바싹 마른 나뭇가지뿐이었어요. 배가 고픈 호랑이는 먹이를 찾으러 마을로 내려갔어요. 어디선가 음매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호랑이는 소리가 나는 집으로 슬금슬금 들어섰어요.
오랜만에 배불리 먹겠군.
호랑이는 군침을 꿀꺽 삼키며 몸을 납작 낮추었어요. 그러고는 소를 향해 살금살금 다가갔지요.
어흥.
그때였어요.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엄마는 아기를 달랬어요. 아기야, 산고양이가 왔네. 뚝! 하지만 아기는 계속 울었어요.
아이고, 무서워라. 어흥, 어흥, 호랑이가 왔네. 뚝!
어? 내가 온 걸 어떻게 알았지?
호랑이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아기는 울음을 그치지 않았어요.
아니, 산중의 왕인 나를 안 무서워하다니.
호랑이는 은근히 기분이 나빴어요.
아기야, 곶감이다. 곶감. 뚝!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앙앙 울어대던 아기가 울음을 뚝 그치는 거예요.
아니, 대체 곶감이 얼마나 무섭길래 아기가 울음을 그치지?
호랑이는 덜컥 겁이 났어요. 그때 발자국 소리가 들렸어요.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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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이키, 정말 곶감이 왔나 보네.
호랑이는 뒷걸음을 치며 외양간으로 갔어요. 그러고는 바닥에 납작 엎드렸어요. 한편 소를 훔치러 온 도둑이 외양간으로 살금살금 들어섰어요. 소도둑은 더듬더듬 호랑이 등을 더듬었어요.
음, 꽤 크고 몸집도 단단한 소로군.
소도둑은 호랑이가 소인 줄 알고 등에 풀쩍 올라탔어요.
아이고, 곶감이 나를 잡으러 왔구나.
겁이 난 호랑이는 냅다 외양간을 부수고 도망쳤어요. 갑자기 소가 달리기 시작하자 소도둑도 놀라긴 마찬가지였어요. 소도둑은 떨어지지 않으려고 호랑이를 더 꽉 움켜잡았지요.
아니, 이 곶감이란 녀석이 아주 찰거머리구나. 호랑이 살려!
호랑이는 곶감을 떼어내려고 버둥거렸어요. 바위를 풀쩍풀쩍 고개를 공중공중 뛰어넘으며 달렸지요. 그럴수록 소도둑은 떨어질까봐 호랑이를 더 세게 움켜잡았어요.
아이고, 소에서 떨어지면 큰일 나지.
어느새 날이 밝아왔어요. 소도둑은 그제야 소를 내려다보았어요.
아니, 소가 아니라 호, 호랑이잖아.
화들짝 놀란 소도둑은 오줌을 찔끔찔끔 지릴 것 같았어요. 호랑이가 숲을 지날 때 소도둑은 잽싸게 나무에 매달렸어요. 순간 호랑이는 곶감이 떨어진 줄 알고 더 빨리 달렸어요. 소도둑은 호랑이가 다시 올까봐 나무 구멍 속으로 쏙 숨었어요. 한참을 도망치던 호랑이도 숨을 헐떡거리며 잠시 쉬었어요.
호랑이님, 무슨 일이 있나요?
지나가던 곰이 물었어요.
내가 조금 전에 곶감이란 놈을 만나서 죽을 뻔했지.
곰은 호랑이 말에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했어요.
글쎄요, 곶감이 정말 호랑이님보다 무서운 놈일까요?
그래서 둘은 곶감이 떨어진 곳을 가보았지만 어디에도 곶감처럼 보이는 것은 없었어요. 곰은 계속 킁킁대며 곶감을 찾았어요. 그때 곰 꼬리가 나무 구멍 속으로 쑥 들어갔어요. 마침 구멍 속에 숨어있던 소도둑은 옳거니 하고 곰 꼬리를 잡아당겼어요.
호랑이가 들어오지 못하게 입구를 막아야 해.
꼬리가 잡힌 곰은 털썩 주저앉으며 비명을 질렀어요.
아이고, 아야!
그 모습을 본 호랑이는 곶감이구나 하고 냅다 도망을 쳤어요. 소도둑은 있는 힘껏 곰 꼬리를 잡아당겼어요. 곰은 너무 아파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 소리에 놀란 소도둑은 더 세게 잡아당겼어요. 그 바람에 곰 꼬리가 그만 뚝 끊어져 버렸어요. 곰은 걸음아 날 살려라 하며 달아났어요. 그때부터 곰 꼬리가 짧아졌다고 해요. 한참 뒤 산속에서 호랑이와 곰이 다시 만났어요. 곰은 잘린 꼬리 때문에 훌쩍훌쩍 울고 있었어요.
내 말이 맞지? 곶감은 보통 무서운 놈이 아니라고.
호랑이 말에 곰은 눈물을 찔끔거리며 고개를 끄덕였답니다. 해와 달이 된 오누이. 옛날 옛날 깊은 산골에 엄마와 오누이가 오순도순 살고 있었어요. 가난한 살림이라 엄마는 아랫마을로 일을 하러 다녔어요.
얘들아, 엄마가 오기 전에는 아무한테도 문을 열어주지 마. 알았지?
엄마는 단단히 이르고는 산길을 내려갔어요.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한 엄마는 떡을 얻어 집으로 향했어요. 막 한 고개를 꼴딱 넘을 때였어요.
흥, 흥, 고소한 떡 냄새가 나네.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커다란 호랑이가 불쑥 나타나 길을 막았어요. 엄마는 벌벌 떨면서 말랑말랑한 떡 하나를 주었어요. 호랑이는 낼름 받아서 꼴떡 먹어치웠지요. 두 번째 고개를 꼴딱꼴딱 넘을 때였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엄마는 쫄깃쫄깃한 떡 하나를 또 주었어요. 호랑이는 고개를 넘을 때마다 나타났어요. 엄마는 마지막 떡까지 호랑이에게 모두 주고 말았어요.
마지막 한 고개가 남았는데 떡이 없으니 어쩌지?
엄마는 온몸이 부들부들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요. 마지막 고개를 꼴딱꼴딱 꼴딱 넘어가려 할 때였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호, 호랑이야, 이젠 떡이 없구나. 제발 살려주렴.
뭐? 떡이 없다고? 그럼 너를 잡아먹을 수밖에. 어흥!
호랑이는 눈 깜짝할 새에 엄마를 꿀떡 삼켰어요. 호랑이는 주섬주섬 엄마 옷으로 갈아입고 오누이 집으로 갔어요.
얘들아, 배고프지? 엄마 왔다. 문 열어라.
어? 우리 엄마 목소리는 가늘고 고운데?
누이 동생이 말했어요.
밤길에 찬바람을 쐬어서 목이 쉬었단다.
그럼 손을 내밀어 보세요.
의심적인 목소리로 오빠가 말했어요. 호랑이는 문틈으로 손을 쓱 내밀었어요. 손은 크고 털이 북슬북슬했어요. 이상한 생각이 든 오빠는 문틈으로 살짝 엿보았어요. 그런데 문 밖에 엄마 옷을 입은 호랑이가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엄마가 아니라 호랑이야. 빨리 도망가야 해.
오빠는 누이 동생 손을 잡고 뒷문으로 몰래 나갔어요. 살금살금 뒤뜰로 나온 오누이는 우물 옆에 있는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호랑이는 뒤늦게 방으로 들어갔어요.
어흥! 뒷문으로 도망쳤군.
호랑이는 냉큼 뒤뜰로 나갔어요.
오호! 우물 안에 숨었구나.
우물 속에는 오누이 얼굴이 아롱아롱 비쳤어요. 호랑이는 오누이를 잡으려고 바둥거렸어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누이 동생이 까르르 웃었어요.
에이, 바보. 우린 나무 위에 있는데.
호랑이가 나무 위를 올려다보았어요.
옳지, 그 위에 있었구나.
호랑이는 나무에 올라가려고 안간 힘을 썼어요. 하지만 자꾸 버둥버둥 미끄러졌어요.
얘들아, 거기 어떻게 올라갔니?
참기름을 듬뿍 바르고 쭉쭉 올라왔지.
오빠가 약 올리듯 말했어요. 호랑이는 참기름을 바르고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하지만 주르륵 주르륵 미끄러지며 엉덩방아를 찧었어요. 누이 동생이 깔깔깔 웃으며 놀렸어요.
에이, 바보. 우리는 도끼로 쿵쿵 찍으면서 올라왔는데.
호랑이는 옳다구나 하면서 도끼로 쿵쿵 찍으며 성큼성큼 올라갔어요.
꼼짝없이 잡히게 된 오누이는 사시나무 떨듯 바들바들 떨었어요. 오빠는 하늘을 향해 두 손 모아 빌었어요.
저희를 살리시려거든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죽이시려거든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어린 누이 동생도 눈물을 흘리며 빌었어요. 그때 하늘에서 동아줄이 스르르 내려왔어요. 오누이는 동아줄을 잡고 하늘로 높이 높이 올라갔어요. 그 모습을 본 호랑이도 덩달아 빌었어요.
저를 살리시려거든 튼튼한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죽이시려거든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잠시 뒤 신기하게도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호랑이는 재빨리 동아줄에 매달렸어요. 그런데 얼마 못 가 동아줄이 뚝 끊어졌어요.
으악! 호랑이 살려!
호랑이가 잡은 것은 썩은 동아줄이었던 거예요. 호랑이는 수수밭에 떨어져 죽고 말았어요. 그때 물든 호랑이 피 때문에 수수밭이 붉어졌다고 해요. 한편 하늘로 올라간 오빠는 해가 되고 노이 동생은 달이 되어 세상을 비춰주었어요. 하루는 노이 동생이 오빠에게 말했어요.
오빠, 밤은 깜깜해서 너무 무서워.
오빠는 노이 동생을 위해 달이 되었고 노이 동생은 해가 되었어요. 하지만 노이 동생은 낮에 사람들이 쳐다보는 게 몹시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눈이 부시게 햇빛을 비추어서 사람들이 못 쳐다보게 했답니다.